민주당 애들이 어저께 밤에 초등학교 교사 사건 이후에 막 던졌어요. 진짜 민주당이 막 던졌다. 커뮤니티 맘카페 그런 거, 그런 데서 막 던졌는데, 그 맘카페 그 41만 그 회원의 맘카페에 그 국민의힘 삼선 서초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던 그 회원은 글을 내리고 자기 글이 이렇게까지 확산이 될지 몰랐다, 자기도 퍼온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렇게 막 던진 걸 가지고 뭐 김어준도 오늘 뭐 국민의힘 쪽이다 뭐다 던졌죠. 할아버지 할머니 뭐 <laughs> 손녀가 국힘 삼선의 손녀다 이런 식으로 뭐 던졌다가 확신한다 했다가 다들 이제 꼬랑지를 빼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저 사람들이 한기호 의원으로 특정을 했어요. 한기호 의원으로 특정을 했는데, 한기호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오전 6시 7분에 이런 글을 올릴 필요도 없지만 이라고 하셨는데, 올릴 필요 있습니다. 쟤네들이 선전선동할 때는 정말 꼭 올리셔야 됩니다. 진실이 밝혀지기까지 시간이 걸리기에 씀. 제 친손자는 서울에 살지 않으며 초등학교도 아님, 초등학생도 아님, 외손자 손녀는 그 학교에 다니지 않으며 외손녀는 중학생임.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한가요? <laughs> 그렇죠. 한기호 의원이 밤새도록 한기호 의원을 씹어먹으려고 하는 저 난동이죠. 난동. 이건 선동이 아니라 난동이죠. 그 난동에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셨죠. 얼마나 황당하셨을까. 그리고 이제 한기호 의원이 그 저녁부터 이렇게 소문이 돌고 했을 때, 그 문자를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걸 뭘 했나 했다 밤사이에 보고 새벽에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그래서 새벽 6시에 이걸 올리셨더라고요. 참, 쟤들이 아무거나 던지는 저런 게요. <laughs> 참네. 그러니까 그 전부 다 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입장문도 발표하셨습니다. 서울 서초구 모 고등학교, 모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교사의 안타까운 소식에 너무나도 가슴이 먹먹하다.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난 선생님께 마음 깊이 애도를 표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쭉 해서 한기호 의원님이 입장문까지 발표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기호 의원님 잘 대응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던 것 중에서 교권을 땅에 떨어뜨린 건 그거는 이 사람들이죠. 조희연하고 이런 사람들인데, 저는 여러분 그래요. 이 정치라는 건 정쟁을 하다가 결국은 이긴 사람들이 행정권을 장악을 합니다. 그러고 행정을 하고 의사결정을 하죠. 저는 대한민국의 교육감 선거를 주구장창 이기고 심지어 이 분위기에서도 이겨서 지금 교육감을 장악하고 있는 저 진보 진영에게 한 10년 정도 이상을 교육 행정을 장악하고 거의 <laughs> 장기 집권을 하고 있는 진보 세력에게 묻고 싶어요. 당신들이 학생 인권 조례부터 시작을 해서 학교 행정을 맡은 지난 십수년 동안 교육 현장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고 싶어요. 저 사람들이 교육 현장을 난장판으로 만들었다. 난장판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저 사람들의 있잖아요. 전 그래요. 좀 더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저 권력자들, 저 교육감들한테 또 이렇게 딸랑딸랑하면서 출세하고 싶었던 간부들, 선생님들을 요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행정의 노예. 선생님들을 문명의 전달자가 아닌 행정의 노예로 만든 그 얘네들한테 줄쓴 간부들. 그리고 그 줄쓴 사람들의 행태를 알아보지도 못하면서 항상 이념만 얘기하고 행정적으로 접근을 못했던, 운영이라는 것은 개념 반 말아먹고 항상 이념 투쟁의 장으로 교육을 자신들의 이념 관철의 장으로 만들면서 그 이념만 관철된다면 그 어떤 난장판도 다 그냥 눈 감고 방관한 교육감들, 이 사람들로부터 교육 권력 뺏어와야 된다. 저는 좌파 교육 권력, 교육 장기 집권의 결과가 지금의 꼬라지다. 지금의 꼬라지다. 그렇게 보고 국민들이 반드시 교육 권력을 그리고 이쪽 우파 진영도 이들의 대안이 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모습을 좀 갖춰달라. 진짜 간곡히 부탁을 하는데 얘네들 잘못된 거를 극복을 하는 대안적인 모습을 그 교육감 출마자들이나 이런 분들도 좀 보여주셔야 되는데, 전 이번에 서울시 교육감 선거 과정에서 보면서 이 우파 진영의 탐욕과 그 우매함을 너무 뼈저리게 봐서 <laughs> 제가 이 사람들한테 권력 주세요라고 제가 이제 추천은 이제 차마 못하겠는데, 우파 교육 세력한테 권력을 주세요라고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나발을 불기엔 그 사람들이 좀 너무 바닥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그래도 얘네들은 아니니까 새로운 교육운동이 있던 리더를 바꾸던 이들의 대안적인 모습을 국민들이 갈구하고 또 그거에 화답하는 정치 세력, 교육 정치 세력이 등장하길 바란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선동과 날조 속에서 고생한 한기호 의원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국민들의 교육 권력 교체, 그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런 투표 행위를 촉구하는 바입니다.